뭐 때로 다니는데요, 뭐 멧돼지가요.
때려다녀요?
네.
어떤 피해를 입으셨어요?
뭐 곡식 심으면 뭐 다 그냥 옥수수고 뭐고 다 와서 다 작살내요. 저 뭐야, 엊그저께 여기서도 그냥 이 큰 게 하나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낮에요?
네, 낮인데도.
낮에도 지나가요?
네.
정말 멧돼지가 우리 남한산성면에 많이 오는가 검증을 하기 위해서 퇴치용 무인감시 장비를 한 10대 도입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처음 발령을 받아서 남한산성면에 왔는데 5월에 왔거든요. 근데 한 이제 7월부터 주민분들이 계속 면에 와서 뭐 멧돼지 피해봤다는 얘기를 계속 듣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왜 이런 문제가 있는가 좀 궁금해서 이제 주민분들한테 한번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제 뭐 그 멧돼지를 퇴치하기 위해서 뭐 전기 울타리나 뭐 전기 펜스 같은 장비를 설치를 해서 하게 되는데 그게 한 1, 2년은 효과가 있다가 금방 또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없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그 뭐 이렇게 풀이 자라면 그 전기를 빨아들인대요. 그래서 수시로 제초제나 뭐 풀을 깎아줘야 되는데 그 관리가 이제 너무 어렵다 보니까 한 1, 2년 지나면 효과성이 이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왜 그런 원시적인 방법밖에 방법이 없을까 좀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전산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다른 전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제가 이런 기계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한번 이제 사업을 시범으로 관공서에서는 이런 사업을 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번 시범 사업을 해보고 싶은데 소요 예산이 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만 갖고 있다가 올 초 3월에 행정안전부에서 이런 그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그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디지털 사회혁신 사업이라는 공모 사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 사례를 저희 남한산성면에 한번 접목을 해볼까 하고 아이디어를 내서 공모를 했는데 선정이 되어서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기획사업을 기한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도 했고 PR도 했고 현장 답사하면서 현장도 보여드렸고 따온다면 주민들한테 공청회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듣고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면서 기계 설치하는데 일조를 하고 우리 의견도 같이 제시를 하면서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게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실시간 카메라가 카메라입니다. 실시간을 볼 수 있는 거고, 녹화가 되면은 여기 이제 이걸 누르면 녹화된 게 여기 1분 간격으로 녹화된 게 뜹니다. 그리고 움직임이 있으면은 항상 녹화가 되고 녹화된 것은 수시로 확인할 수 있고.
엄청 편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기존에 설치한 다른 업체들은 움직임만이 감지가 되면 바로 동작을 하니까 바람이 불거나 이랬을 때 뭐 낙엽이라도 움직이고 이러면은 감지를 하는데, 이 기계는 움직이는 물체에 열 감지를 했을 때, 이중 감지가 되었을 때만 동작을 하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자주 울리게 되면 아무래도 학습의 효과가 있는데 이제 딱 필요할 때만 울리게 된다고 한다면 이제 어쨌든 효과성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
조롱이 위에까지는 왔다 놓는데 여기는 안 되는 거야.
막걸리를 뿌리셨는데 왜 뿌리신 거예요?
최근에 그 하번천리 쪽에서 그 한 5마리가 이제 출몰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이 장비를 멧돼지를 촬영하기 위해서 꺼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럼 이제 경비를 시작을 해서 켜놓은 상태에서 멧돼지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고 싶었는데 이제 12월 23일 날 왔는데 그러고 이제 그냥 기다렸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유인을 하기 위해서 멧돼지가 막걸리를 상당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인하고자 좀 해봤어요. 1월 4일 날 금요일 날 저희가 오후 5시에 이제 뿌리고 갔는데 그 다음 날 바로 멧돼지가 와서 경비 시작 상태에서 멧돼지가 이제 벌써 불에 놀라서 도망을 가고 호랑이 소리에 이제 2차 도망가는 그런 영상이 찍혔어요.
한 번만 지켰나요?
네, 딱 한 번 오고 그 다음 또 안 오네요.
광주시로 따지면은 뭐 한 1000여 마리 이상 정도 있었죠.
어, 멧돼지 퇴치기를 달았는데 그때 달고 나서는 어떠십니까?
네. 글쎄 지금 남한산성면 쪽으로 이렇게 유해조수 구제 활동 다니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설치가 돼 있던데 그 이후로 그런지 멧돼지가 그 주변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설치한 주변에는요.
네.
아, 그럼 얘들 다 어디로 갔나요?
글쎄 높은 산으로 올라가지 않으면 타 지역으로 지금 뭐 가서 있다는 소리도 있어요. 뭐 성남 쪽이나 하남시나 뭐 양평, 뭐 이천 이런 쪽으로 돼지가 다 도망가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있는 돼지가 광주에 있던 돼지들이 이사를 갔네요.
네. 그렇죠. 이제 뭐 여기서 워낙 그 유해조수 구제 활동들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돼지들이 다 피해가서 있는 거죠.
Here we go.